김민석 국무총리가 이십 일 호남을 찾아 대선 전엔 사람들이 이재명 정부 임기 오 년이 너무 길다고 했는데 요새는 오 년이 너무 짧다고 하는 거 아니냐. 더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분들도 있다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호남에 대한 애정은 진짜 찐이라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안다고 강조했다. 김 총리의 호남행은 지난 사 일 광주 국정설명회에 이어 이달 들어 이번이 두 번째다. 이날 전남 무안군 전남도청 김대중강당에서 열린 국정설명회에서 김 총리는 호남이 없으면 나라가 없다는 정신적 자부심을 넘어 호남이 변화하는 시대의 미래의 근간으로 탈바꿈할 때가 됐다며 이같이 말했다. 특히 김 총리는 민주주의를 만들어왔지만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낙후한 불이익을 감수해온 이 지역이 제자리를 찾는데 기여하고 싶다는 마음이 느껴지는 대화를 이 대통령과 여러 번 했다며 진짜로 호남이 잘 돼야 한다고 강조했다. 김 총리는 이제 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노를 저어야 할 때가 됐다며 국가 에이아이 인공지능 컴퓨팅 센터 등의 거점이 전남으로 내려왔다. 정부와 지방정부가 전남의 대부흥을 만들어갈 때라고 말했다. 김 총리는 이 대통령의 정부 업무 보고 생중계를 두고 넷플릭스보다 재미나는 제플릭스라고 평하면서 보고하는 사람은 괴롭고 아주 힘들다. 강도와 긴장감이 만만치 않지만 많이 배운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더 열심히 생중계를 봐달라. 댓글은 정부 부처 장관 그 누구보다 대통령이 꼼꼼히 다 본다며 잘못한다 싶을 땐 질책의 말씀을 달라고 당부했다. 김 총리는 이 대통령과 전직 대통령들 간 리더십을 비교하기도 했다. 김 총리는 김대중 전 대통령은 항공모함, 노무현 전 대통령은 활화산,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은은한 바다 같은 분이었다면 이 대통령은 정책을 가장 깊이 아는 분이라고 평가했다. 최근 경제 상황에 대해선 최근 모두가 걱정하는 환율과 수도권 부동산 문제 등이 남아있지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은 경제의 큰 흐름이 반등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라고 말했다.